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방에서 만난 사람들 다인 작가님 모셨습니다.
아, 작가님이라뇨.
작가님이죠.
아, 네.
네. <laughs> 저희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스토리지 북앤필름에서 일요일 책방지기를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좀 종종 이제 또 찾아뵙겠지만, 아무튼 그렇고, 유튜브에서는 책방지기가 다꾸하는 코너를 네, 편집하고 제작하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제 책 읽고 다꾸하기.
네, 네,
그쵸. 저희가 현재까지는 이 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에는 3편이 올라왔죠.
네.
네.
네, 다음 편은 아마 인벤타리오 리뷰를 하게 될 것 같고, 네.
어, 저희가 지난번에 있었던 문구 페어였죠.
네.
인벤타리오. 되게 좋은 페어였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네.
어, 저희 그 다인 작가님은 우리가 영상으로 손으로만 이제 나오긴 했었는데 그 영상을 약간 기획하게 되신
네. 아, 어떤 이유라든가, 네.
맞아요. 예. 예.
그냥 첫 번째로는 그냥 제가 기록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또 이런 다이어리 꾸미는 거 자체를 좀 즐거워하는 편인데, 그걸 하면 할수록 이것도 이제 약간 영상으로 남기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 포맷 자체가 영상을 이제 카메라 계속 옮길 필요 없고, 그리고 제가 이제 편집하기도 쉽고, 이런 것들이 좀 용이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독후감을 그런 식으로 남겨보자라는 형태로 이제 진화를 해서 스토리지 북앤필름에 좋은 책이 많으니까 좀 연계해서 하면 그것도 도움이 되겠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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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사실 업로드할 채널이 좀 필요했고, 네, 그래서 겸사겸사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다시 음악 소설집을 들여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에요. 저희야말로 감사하죠.
아,
아니, 다인님은 그러면 책을 고를 때 어떻게 고르세요?
네,
저희가 지금 세 권, 뭐 대체로 동그라미.
네, 맞아요.
예.
책 고를 때 저는 일단 제목을 좀 흥미로운 제목을 많이 보는 것 같고, 그리고 그 흥미로운 제목을 봤을 때 이 내용이 좋았으면 그 다음에 그 작가님 책에 좀 약간 연달아서 네, 읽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이제 그 스토리지 북앤필름의 마이크 사장님 책도 재밌게 봤고요.
음. 어. 어.
<laughs> 여기 있죠.
아, 아유, 부끄러운 책입니다.
여기. <laughs> 네, 너무 재밌었어요.
일기장 같은 책이죠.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다이어리 꾸미는 거 보면 되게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완성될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좀, 어, 구상해놓고 방향성을 갖고 이렇게 붙이시거나 쓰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아니면 어때요?
처음에는 그 연습을 한번 하고 했었거든요.
음.
근데 연습을, 네, 그 심지어 두 번 했어요.
아, 미리?
두 번 했는데 그러고도 실제로 붙일 땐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이는 장면 외에도 진짜 많이 걷어냈고요.
어,
그 다음에는 그렇게 해보니까 영상을 찍는 시간도 너무 길고 편집하는 것도 오래 걸리니까 거의 틀을 조금 더 잡아놓고 하는 형태로 하고 싶어서 큰 이미지 같은 것들은 구상을 했고요.
음, 음,
그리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거는 거의 이제 어떤 글이 들어갈지까지도 정하고 했습니다.
오,
근데 아마 이 형태는 나중에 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어. 그럼 보통 약간 문구류가 좀 많아요. 뭐, 이런 마스킹 테이프라던가, 네, 뭐, 볼펜이라던가,
아, 마스킹 테이프는 집에도 많이 있긴 하지만 스토리지북앤필름 협찬으로 네.
네, 어. 아, <laughs> 너무 부족한 마스킹 테이프들이죠.
네, 아, 아닙니다.
예.
그걸 쓰고 있고, 그리고 잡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토리지북앤필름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활용을 했고, 외에는 이제 뭐 문구, 필기류 같은 것들은 제 손에 맞는 거를 해야 되니까 그런 거는 제가 구비를 하고 있는 것들로 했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오, 되게 많이 고민될 것 같아요. 이게 재료들이 많으면 얘네들을 어떻게 mix up을 해야 내가 좀 생각하는 페이지가 나올까?
맞아요. 그게 만약에 그 일기였으면 훨씬 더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떤 책은 그래도 나름의 예를 들어서 이런 책이라고 하면 표지 색깔 같은 것들도 다 있고 그 이 책을 읽다 보면 떠오르는 어떤 뭔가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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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랑 어울리는 이미지를 찾고 막 스티커도 색깔도 그런 것도 찾고 하니까 그래도 고민 조금 덜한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난번에 저 도쿄 갔을 때 뭔가 더 많이는 못 샀지만 어디 문구점 갈 때도 생각이 항상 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인님 이거 갖다 드리면 좀 쓸만하려나?
네.
약간 이런 생각들.
아, 너무, 너무 귀여운 그 키티 스티커랑 뭐 약간 달걀 같이 생긴 캐릭터 이렇게 인덱스랑 뭐 주셨는데,
예, 예. 어, 맞아요. 예. 누나도 보자마자 이거 그 다이어리 하시는 다인님한테 선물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생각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와, 저를 생각하셨다니. 아, 자꾸 마이크 눌렀네. 네.
예.
네.
이 지금 영상은 이제 주기가 어느 정도 텀으로 좀 예상하세요?
아, 이것이 참 좀 지금 약간 과도기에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이제 2주에 한 번을 계획했고, 그래서 두 번째 편까지는 이제 그 주기에 맞췄던 것 같은데, 세 번째는 이제 제 작은, 잦은 야근과 약간 이런 어떤 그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한 3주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지금 현재 다음에 올라올 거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그 약간 뭐랄까, 어, 리뷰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말도 많아지고 제품도 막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러다 보니 편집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려서 요번에는 좀 더 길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맞아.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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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3주 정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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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네. 네, 네, 빨리, 빨리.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다인님은 우리 스토리지북앤필름 이제 일요일을 봐주시기도 하지만 뭔가 또 직장을 다니고 계시죠?
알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혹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지금 콘텐츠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고, 이제 콘텐츠 마케터라 하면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런 SNS에 올리는 릴스나 이미지 여러 가지 형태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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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좀 도와주세요.
아, 저 근데 한번 좀 부끄럽지만은 그 저 약간 뭐지?
해방, 아, 뭐지? SNS, 예, 예,
약간 모임 기획했을 때 영상 그때 한번 만들었잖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놀랄 만큼 아무도 반응을 주지 않아서 <laughs> 그때는 제가 좀 부족했던 것 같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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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예.
네, 너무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있으면은 빨리빨리 이제 아이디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막 저희도 뭐라고 되지? 마케팅을 아예 모르고 뭔가 그냥 자영업을 하는 것이고 저희 책방을 이제 알리는 차원으로 이제 소셜 미디어를 쓰다 보니까 뭔가 그런 전문적으로 하는 곳들은 또 그들만의 뭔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들만의 언어가 있을 것이고 그들만의 약간 목표 지향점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또 어떨까?
네.
약간 싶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매일 뭔가 피드 올리면서도. 예.
보통은 이제 수치화를 보통 해서 이게 진짜로 막 상품이 판매된 걸로 수치를 하지는 않고 얼마나 많은 조회수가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도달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목표 삼아서 하기는 하는데 사실 저도 이제 마케터가 된 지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일반 분들의 그렇게 다르지 않은 <laughs> 정보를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훌륭한 선배들하고 같이 일을 해가지고 이제 뭐 좀 배우고 있는 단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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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근데 네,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되지? 뭔가 일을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네, 맞아요.
그럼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네, 좀 운 좋게 그래도 재미있게 하고 있기는 해서 제가 뭔가 좀 번뜩인 아이디어가 있을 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어, 어. <laughs> 뭔가 마케팅 쪽에 원래 좀 관심이 있으셨어요?
아, 이거를 얘기하려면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제가 제주도에 있었을 때 저도 이제 아, 이 스토리를 모르시는군요.
음, 음, 음. 어, 왜 제주도에 계셨어요? 음. 어, 그럼요.
아, 저의 네네.
알아도 다시 알아야죠. <laughs> 네.
아, 누가 웃네?
<laughs> 네.
아, 제가 제주도에 이제 친구랑 같이 소품샵을 운영했었고요. 이런 오프라인 샵이었고, 이제 그때,
어, 음. 음. 그럼 서울에서 원래는 육지분이신 거죠?
어, 조금 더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은 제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 준비하던 시즌에 이제 그 뭔가 리프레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친구가 제주에 살고 있었는데 너도 와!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취업하기 전에?
네, 맞아요.
오,
그래서 이제 갔는데 뭔가 취업 겸이 돼버린 거죠. 저한테는 약간 사장으로서 일을 했던 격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오프라인 매장을 하는데 저희한테는 이제 그 뭔가 전문 용어로 owned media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뭐 SNS 채널 같은 거 있으면은 거기다가 내가 이제 업로드를 해서 사람들한테 홍보하고 약간 요런 거에 열심히였어요.
음, 음, 어, 어,
왜냐면은 저희는 이제 소상공인이었으니까 광고비가 많이 드는 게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어, 어,
그냥 하면 할수록 뭔가 좀 재밌더라고요. 막 사람들이 어떤 사진은 되게 반응이 많고 어떤 사진은 막 반응이 없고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아, 또 열심히 좀 이쪽을 파고 싶다?
어, 어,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
어. 근데 리프레시를 하러 갔는데 가게를 한다는 게 <laughs> 리프레시하고 돌아가야죠.
네, 맞아요. 그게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전략적인 행동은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었고 그 일단 그때 이제 약간 건강상의 이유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제주가 공기도 좋고 탁 트여 있고 좋잖아요.
어, 어. 아, 그렇죠. 어, 좀 한동안 머물자라는 느낌처럼 제주를 가신 거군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언제가 됐든 제가 여기서 열심히 하면은 이게 다 쓸모가 있겠지?
음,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내 친구가 소품샵 하자고 했던 거예요.
친구가 나 소품샵 오픈할 건데 너 디자인도 할 줄 알고 너 뭐 미술도 했고 뭐 하니까 같이 하자.
음, 어, 어,
너 네가 많이 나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아, 아, 그 친구님이 계획이 있었구나.
너도 몸이 안 좋으니까 같이 쉬면 좋지 않냐? 네, 맞아요.
아,
그래서 그래 그럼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근데 예상 외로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
음, 오,
인기 많았지만은 이제 코로나 끝나니까 일본 여행 많이 가시더라고요.
음, 그러죠, 그죠, 그죠.
네, 그러면서 아, 제주의 붐이 이제 사라지기 전에 우리가 또 다른 방법을 모색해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마케팅 좀 하다가 아, 내가 마케팅의 지식이 조금 더 키워보자 해가지고 이제 서울 더 넓은 데로 가자 해서.
음. 그럼 그 소품샵은 이제 정리가 된 거예요?
네, 정리를 2023년 12월에 했어요.
오, 와, 근데 그게 마음이 쉽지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아, 너무 그만하고 싶었어요.
아, 진짜? <laughs> 야, 할 만큼 했다.
네, 아, 우리의 이 능력치로 여기까지 온 것도 장하다.
아, 할 만큼 했다.
그만하자. <laughs> 이래가지고 탁 접었습니다.
오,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횟수로는 한 몇 년 하신 거예요?
3년 정도 했어요.
대단하다.
정확히는 한 4년 정도. 네.
하고 이제 친구도 서울로 가고.
네. 그래서
오, 우와.
그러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마켓, 아, 취업생, 아, 와, 이런 경기 침체 속에서.
취업생활. 네. 1년 정도 하고, 네. 너무나 진짜 가뭄의 단비 같은
<laughs> 어, 지금 근무하신 지도 꽤 되셨죠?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한, 네, 이제 6개월 됐습니다.
음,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뭔가 우리가 자영업을 할 때는 되게 시간의 자유로움?
아, 그쵸.
근데 뭔가 회사는 뭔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근무해야 되고 뭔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서 적응이 괜찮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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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아, 제 소품샵 되게 늦게 열었거든요.
음, 어,
어, 스토리지 북앤필름도 이제 1시쯤 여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도 한 12시 반? 12시? 이렇게 열었거든요.
음,
그러면 오전 시간은 잘 써야 되는데 잘 쓰지 못하는 인간이었고, 제가.
어,
그래서 저 9 to 6 근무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왜냐면 제가 약간 규칙적으로 사는 게 좋아서.
어, 어.
근데 이제 가끔 제주에 사니까 날 좋으면 문 닫고 놀러 갔거든요.
수영 가고 막 이러잖아요.
맞아요, 그랬거든요.
예.
그런 거는 못하는 건 조금 아쉽긴 하죠.
다들 제주도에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날 좋으면은 어차피 오픈 시간 좀 있으니까 어, 약간 수영하고 말끔한 정신과 몸으로 출근하고 약간 이러신 분들 많더라고요.
네. 피크닉 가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저희 갑자기 이제 어떻게 연이 돼서 책방 일도 같이 하게 되고 책방 일은 우리가 많이는 아니지만
맞아요. 네, 한 4, 5개월 됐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이님이 직접 운영하셨던 공간을 운영할 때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품은 다르지만 이제 책을 다루는 공간에서 일하는 약간 체감적인 측면에서 좀 다른 게 있어요.
음, 네. 다른 거.
소품샵 했을 때랑 약간 좀 비슷비슷한 느낌인가요?
어, 저는 지금 공통점이 더 많이 떠오르기는 해요.
오, 어,
이를테면은 대부분 손님들이 매너가 좋으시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어, 흔히 말하는 진상?
어,
이런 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좀 조용하신 분이 많이 오시고, 그런 것도 그렇고, 좀 내성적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네네.
음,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소품샵도 되게 조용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고요.
네.
저희가 그런 무드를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면에서, 네, 맞아요.
먼저 말 걸지 않는, 뭐 필요하세요? 이런 거.
네.
어,
그런 타입이었고, 어, 다른 점이라 하면 제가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모두 읽고 설명드리진 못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이제 막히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물건은 좀 써보고 금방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게 가끔은 조금 어렵다?
어, 그렇죠, 그렇죠.
뭐 책 추천해주세요 이랬을 때, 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급하게 서지 정보를 보면 돼요.
이렇게 하고 들어가서 빨리 이렇게 친 다음에 <laughs> 네, 마치 알았던 양, 아, 이 책은 요즘 인기가 많고, 예, 그렇죠.
요새 뭐가 팔리지? 그렇지. 전문, 서점원처럼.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
예. <laughs> 때로 어려울 때가 있어요. 저희가 막 장르적인 측면에서 골고루 읽진 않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시도 많지 않고 소설도 많지 않은데 또 그런 걸 또 찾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취향도 있고. 네.
네. 요새 혹시 다인님 읽고 계신 책?
아,
혹시 추천하고 싶은 책 있으실까요? 이건 진짜 읽은 책이어야 돼.
어, 저 스토리지 북앤필름에서 파는 책과 안 파는 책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어, 너무 좋아요.
파는 책은 잠시만요.
음, 어, 골라와 주세요, 선생님.
이거 소개도 괜찮나요?
어, 그럼요. 당연하죠.
바로 <laughs> 좋은 사람 도감이라는 책인데요.
네.
이 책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책이 진짜 뭔가 평소에도 이런 사람들 진짜 너무 귀엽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너무 재밌죠. 맞아요. 작가님이 너무 웃긴 사람인 것 같아.
그리고 그림도 너무 웃긴 거예요.
어,
여기 그냥 하나 제가 이제 이거를 저 회사 현 선배한테 이거 보냈었는데요.
음, 어, 어,
바쁠 때도 말 걸면 일단 키보드 치는 손을 멈춰주는 선배.
어,
이것이 너무 귀엽고, 네, 맞아요.
맞아요. 좋은 사람이죠. 예,
여기 조그만하게 소개되어 있는 곧바로 손을 뗄 수 없는 때는 2분만 기다려줘 하고 세심하게 알려준다. 하나를 물어보면 5개를 알려준다.
그렇지.
이런, 이게 너무 귀여워서 자기 전에 좀 읽었고요.
오, 맞아, 맞아요.
그리고, 네.
이런 책을 또 읽으면 좋은 사람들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음, 음,
그런 게 재미였어요. 이거를 이렇게 사진 찍어서 너 같아. 이렇게 보내는 거. <laughs>
맞아. 뭔가 행동, 작은 행동인데 되게 상대가 무안하지 않고 오히려 좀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라던가 행동들.
맞아요. 네.
예.
역으로 나는 몇 개나 해당할까? 이런 생각도 하면서 봤어요.
어, 좋은 사람도가 현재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웃겨요. 근데 약간 이 표지는 조금 좋은 사람 안 같아 보이죠?
네. 그치, 나쁜 사람 같아. <laughs> 되게 나쁜 사람 같아요. 예. 그래서 책방에서 손님들이 꽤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어,
예. 가끔 저희가 기성출판물도 들여놓긴 하거든요. 특히 이제 로터리점은.
네네.
그러면서 이제 좋은 사람 도감 보고 책방을 소개하고 싶은 거예요.
진짜 불티나게 그래서
예. 그래서 아직 안 보셨다면. 아니면은 직장 상사 중에 스트레스 주는 사람한테 선물로 줘도 좋겠죠?
좀 보고 배우세요.
어, <laughs> 뭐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어도,
이렇게. 네. 아, 여기 좋은 사람들 많이 소개돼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어, 선배님 생각나서 샀어요. 약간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읽으면서 도대체 어떤 부분이 나라는 거야? 이렇게.
<laughs> 근데 그분은, 어, 다 나네?
아, 그래서 아, 역시 나를 좋게 바꾼 이렇게요?
하실 수도 있어요. 예. 어, 그치, 그치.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그리고 저희 책방에는 없지만, 소개하고 싶은 책?
아, 네.
음,
저 요즘 이제 마케팅을 해볼수록 저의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컨셉 수업이라는 책을 네, 가지고 오긴 했는데 괜찮나요?
음. 어, 아, 컨셉 수업. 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다녀와 주세요, 선생님. 컨셉 수업이라는 책 전 처음 들었는데 어떤 책인지 한번 다혜님께서 소개해 주시면 같이 들어보시죠.
조금 부끄럽네요. 제가 이렇게 네, <laughs> 북커버에 이렇게 싸가지고 다니는데요.
오, 북파우치 너무 예쁜데요? 아, 북커버, 예. 우와.
얘만 따로 이렇게 들 수도 있긴 한데 약간 잠깐 옆길로 새자면 약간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건데 맞아요.
너무 좋다. 언제든지 읽을 수 있겠네요.
지하철에서 되게 좋고요. 이렇게 들고 있어도 표지가 안 보이는 점도 너무 좋고 가름끈도 있어서 이렇게 가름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네. 중간마다, 할 수 있겠다. 컨셉 수업 알려주세요.
네. 컨셉 수업 지금 한 중간까지 읽기는 했는데 이 책이 뭔가 저처럼 마케팅이나 이런 거에 관심 있는 사람이 읽기에도 좋고 그냥 꼭 그게 마케팅이 아니어도 뭔가를 시작할 때 어떤 개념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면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컨셉인가요?
이게 약간
어떤 거에 대한 컨셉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그냥 전반적으로 비즈니스에서 적용하면 좋을 만한 얘긴데 이제 우리가 컨셉이라 하면 뭘 뜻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개념 정의부터 하고 시작하고요. 그리고 좋은 컨셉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 이런 얘기도 하고 저는 사실 저희 아빠한테 추천을 하고 싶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게 그냥 마인드셋 하는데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우와. 오, 우와.
그리고 정말 어렵지 않아요. 컨셉 수업이라는 말에 맞게 뭔가 읽는 사람을 많이 고려해서 만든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우와, 이렇게 다 다시 읽을 부분들은 다 체크를 해두시는군요.
네, 네, 좋은 부분들은 이렇게 해놨어요. 네, 지하철에서 이렇게 쓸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그걸 넣어놓고 꺼내서 이렇게 붙이고 다시 넣고.
그쵸. 우와.
좋습니다, 이 책.
컨셉 수업. 이거는 뭔가 마케팅뿐만 아니라 저 같은 자영업 한 사람에게도 잘 팔리는 비즈니스로 이끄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 네.
컨셉 수업 다인님의 추천입니다.
음.
저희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인님 또 모시는 자리가 또 있겠죠?
네. 아, <laughs> 언제든지 저는 방구석 관종이기 때문에.
네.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이제 스토리지북앤필름 유튜브 보시는 분들께, 그리고 또 새 책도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그것도 한번 좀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아, 네. 멀지 않은 시일 내에 나올 텐데요.
네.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주에서 이제 뭔가 리프레시를 하고 싶었다는 얘기를 하기 이전에 저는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고, 네, 그 이제 아토피를 겪으면서 저한테 되게 고마운 사람들이 많았고, 뭔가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고민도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아토피는 원인을 모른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토피라는 것 자체가.
아.
그래서 제가 어떤 거를 덜 해야 될지 더 해야 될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로 매일매일 실험하면서 살았는데 그거를 이제 제주 살면서 많이 괜찮아졌거든요.
우와. 어,
그러면서 그 얘기를 담고 있고 뭔가 뭐 되게 막 이 내가 이런 병이 있어서 막 절망스럽다 이런 생각보다는 더 주변 사람들이 저를 위해주는 마음을 느끼는 계기가 됐었어요.
어,
그래서 조금 아토피 있는 분들이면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얘기일 수 있을 것 같고 아닌 사람들은 그냥 아닌 대로 또 아토피 있는 사람들 이렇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책이 될 것 같은데.
그게 또 그냥 아토피라는 거지만 또 다른 이야기일 수도 생각하면서 공감해서 볼 수 있으니까.
네. 그쵸, 그냥 네.
네.
그냥 에세이인데 이제 굳이 따지자면 주제가 이제 아토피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기대가 됩니다. 언제쯤 세상에 나오죠?
제가 6월 국제도서전에 이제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음, 오, 한 달 좀 남았네요.
<laughs> 북다마스 부스에서 네, 소개가 될 예정인데 그래서 텀블벅으로 아마 이제 먼저 선보이고 오프라인으로 이제 국제도서전에서 수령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택배로 받아보시거나 할 수 있는 형태로 출간할 예정입니다.
오, 네. 음, 음. 음, 거의 임박했네요.
네. 아, 큰일 났다. 집에 가서 빨리 해야겠다.
<laughs> 네, 저희 이제 스토리지북앤필름 유튜브 보신 분께 한번 인사.
네.
네.
아, 네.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좀 굉장히 길게 말했을 텐데.
아유,
<laughs> 네. 아, 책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스토리지북앤필름 저희 코너도 그렇고, 네, 채널 많이 시청해 주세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인 씨 또 만나요?
네.
네.
<laughs> 아.
<laughs>